안녕하세요. 참쉬운뜨개입니다. 아, 오늘은 룸니팅으로 이렇게 목도리 뜨는 영상을 떠볼 텐데요. 이렇게 힘이 좀 없는 실이나 좀 얇은 실을 좀 도톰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을 이제 저는 이제 벨루토라는 어, 실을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극세사 실이에요. 근데 약간 이제 하나씩 감았을 때는 좀 힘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 두 배로 좀 도톰, 도톰하게 하는 방법으로 뜨려고 해요. 그래서 이 어, 실이 굉장히 촉감이 좋기 때문에 이걸로 목도리를 뜨면 다 모두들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을 이렇게 진행하는 방향을 이렇게 두 번 감아주세요. 그래서 자, 위에 이렇게 감고 이렇게 감지 마시고 이렇게 꼬으면서 감으세요. 감고 또 밑에를 감고 위에 옆 칸으로 옮겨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자, 한 칸을 밑에 한 칸을 건너세요. 그리고 위에도 한 칸을 건너세요. 자, 이렇게 건너서 떠주시는 거예요. 건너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만 갈게요. 자, 폭을 좀 넓게 하시려면 이렇게 더 넓게 하셔도 돼요. 저는 근데 여덟 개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덟 개를 가서 자, 이번에는 이 빈 곳을 채워주세요. 빈 곳을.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꼬우면서, 자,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 꼬우면서 올라가겠죠. 자, 이 방향을 잘 주의를 하셔서 이렇게 빈 곳을 채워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자, 다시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간 다음에 자, 이 길대로 움직여 주세요. 길대로. 자, 이렇게 이렇게 한 칸 건넜죠? 또 한 칸을 건너고 또 한 칸을 건너고 또 한 칸을 건너고 한 칸을 건너고, 자, 끝까지 와서 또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는 여기는 두 개고 여기는 하나잖아요. 그럼 하나 된 데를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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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두 개가 됐어요. 위아래로 다 두 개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있는 마지막에 감겼던 실을 먼저 넘겨주시면 자, 밑에 거를 이렇게 홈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서 뒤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그럼 손을 놔도 풀리지가 않겠죠. 자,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이 넘기는 데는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위에 게 넘어가지 않도록 여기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넘겨주시면 더 안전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자, 위아래, 위아래 다 넘겨주세요. 여기 밑에만 넘겨주시면 안 되고 뒤에도 이렇게 넘기는 게 힘들면 이걸 이렇게 거꾸로 해서 넘겨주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죠? 자, 이렇게 넘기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다 넘겼어요. 자, 다시 이제 가겠습니다. 다시 갈 때는 처음으로 다시 가세요. 이렇게 처음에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 자, 여기까지는 이렇게 간 다음에 이제 한 칸씩 비워주시는 거예요. 위도 한 칸, 밑도 한 칸씩 이렇게 비워주세요. 자, 끝에는 끝까지 오세요. 이렇게. 그 다음엔 채워주세요. 하나 된 걸 두 개로 채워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한 칸 건너가는 효과가 있어요. 똑같아요. 한 칸씩 건너가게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항상 여기서 끝나고, 자, 이 코부터 이렇게 넘겨주세요. 뒤로. 자, 빨리 넘겨보겠습니다. 이 홈이 있죠? 홈을 딱 후크를 넣어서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넘겨주세요. 제가 한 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게 반복이에요. 어, 다른 기술은 없고, 자, 요거만 반복을 하시면 돼요. 다시요. 자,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이제 한 칸씩 건너는 거예요. 건너고 위도 건너고, 자, 이렇게 와서 다시 이제 이렇게 밑에를 하나 된 걸 두 개로 채워준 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된 거를 두 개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멈췄어요. 자, 이거를 잡은 다음에 밑에 걸 들어서 뒤로 넘겨주시면 돼요. 자, 이걸 반복을 하시면 돼요. 자, 한번 어, 요거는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한 두어 단 뜨면 이렇게 풀어주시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자, 제가 한 어느 정도 목도리 길이만큼 떠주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떴다고 치면 제가 원하는 길이를 이제 뜨세요. 저는 좀 짧게 떠서 이제 마무리를 알려드리려고 짧게 끊었습니다. 자, 목도리를 이렇게 뜨게 되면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렇게 사이가 없어요. 사이가 구멍이 없고 이렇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중으로 떠져요. 그래서 훨씬 얇은 실도 부드러운 실도 힘이 없는 실도 이렇게 아주 도톰하게 떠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마무리할 때, 목도리 마무리할 때, 자, 여기서 끝났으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끝내주세요. 일단 어, 이렇게 여기서 끝내주시고 요 끝 이제 전체적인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실을 어느 정도 잘라주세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고, 자, 이 코바늘을 이용해서 이 실이 달린 반대편 코에서 실을 이렇게 위아래로 빼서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에 거를 앞으로 이렇게 덮어주세요. 빼뜨기로 덮어주시고 다시 위에 거. 아까는 한 개, 한, 어, 앞, 아예 코가 없었기 때문에 두 개를 했지만 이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개만 빼시면 되겠죠? 그래서 또 이렇게 덮어주시고 또 이제 밑에 거, 밑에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뜨기, 다시 위에 거 빼뜨기, 밑에 거. 자, 이거 빼먹으면 안 됩니다. 순서대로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다시 빼뜨기, 다시 위아래 위아래로. 자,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하셔도 돼요. 위, 아래, 순서대로 위아래 위아래를, 자, 이 코바늘에 이렇게 걸쳐서 끼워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 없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끝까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제일 여기 달려있는 잘랐던 실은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쏙 빼주시면 자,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 밑에도 조금 헐렁헐렁하죠? 밑에 마무리. 자, 실이 달린 반대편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늘어진 부분이죠. 늘어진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순서대로 늘어진 부분만, 이렇게 늘어진 부분만 잡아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도 이렇게 늘어났죠? 이렇게 또 이렇게 늘어난 부분만 코를 이렇게 이렇게 늘어난 부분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요 사이로 이렇게 빼주세요. 자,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 실을 또 감아서 여기로 쏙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저는 짧게 떴지만 이제 길게 목도리를 떠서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이렇게 감으셔도 되고 그 길이는 본인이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면 돼요. 자, 이래서 도톰한 목도리, 얇은 실과 부드러운 실도 이렇게 도톰하게 할 수 있다는 걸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얇은 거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통 목도리를 뜰 때 이렇게 하나씩 가요. 이렇게 하나씩 가게 되면 이렇게 하나씩 가죠. 그러면 아까 떴던 그 도톰한 목도리와 어, 조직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보통 목도리를 이렇게 한 칸씩 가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여기 조직을 보시면 이렇게 사이가, 이건 부드럽고 힘이 없는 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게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보여요. 근데 제가 좀 전에 떴던 이 목도리는 이 사이가 메꿔졌죠. 그래서 훨씬 도톰해지는 거예요. 자, 이런 비교, 그러니까 이렇게 어, 뜨시면 이제 부드럽고 얇은 실도 뜰 수 있다는 걸 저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목도리를 좀 길게 떠서 예쁘게 하고 다니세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